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리튬의 날이군요. 오늘. 자, 어제 단일가에서 대장이었던 이브이첨단소재 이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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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이를 네 시 십 분에는 무조건 시세를 주니까 네 시 이십 분하고 삼십 분에 분할 매수 들어갔습니다. 분할 매수 들어갔고 오늘 시초가에 팔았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평선 만나는 곳에서 들어갔어야 됐는데 너무 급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하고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에이에프더블유 리튬 응급, 리튬 음극재 접합, 에스제이엠 홀딩스, 미래나노텍, WI, 코리아에스이, 이브이첨단소재, 특히 미래나노텍이 오늘 대장으로 치고 나갔는데요. 매매 못한 건 참 아쉽네요. 미래나노텍이 어제는 꾸준히 상승을 해주었고 어, 단일가에서도 만 오천팔백오십 원에 시작해서 꾸준히 상승하고 만 육천 원까지 갔지만 조금 하락해서 대장은 아니었는데 오늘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미래나노텍 놓친 부분은 조금 반성을 해야겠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도 매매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또 기회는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리고 수익이니까 만족하고요. 아, 리튬이 정말 강하네요. 이차전지 중에서 세분화된 리튬, 뭐 나머지 모든 이차전지 관련주가 상승을 하고 지금 리튬 쪽으로 굉장히 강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